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유행하는 라부부를 뽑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짜잔. 와, 라부부. 와.
이게 실제거든. 이게 가짜가 아니고 실제 정품.
예, 저, 정품이에요, 정품. 여기 팝마트 정품이라고 적혀 있어요. 자, 여기 라부부 총 여섯 개가 들어있고요.
여기에 여기에서 시크릿도 나올 수 있는데 뽑기가 어려워.
앞, 앞, 네, 앞에부터 설명해 주세요.
앞에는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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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는 잘 모르겠어요.
애가 뭐예요?
이게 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잘 모르겠네.
<laughs> 모르겠어요. 자, 하나, 행운이.
잠시만요. 네.
애는 뭐라고 했죠?
얘가 얘, 얘는 행복?
아니야, 럭키인데. 럭키가 뭐죠?
럭키가 잘 모르겠는데,
아까 뭐라고 했는지 기억 안 나요?
네.
네, 뭐 하여튼 넘어갈게요.
얘 사랑이, 얘 희망이, 음, 잘 모르겠어요.
사랑이, 희망이, 어, 잘 모르겠어요.
여기 카드도 들어있다고 했네.
자, 이렇게 여섯 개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중에 시크릿이 나올 수가 있대요.
시크릿도 나올 수도 있...
오늘 시크릿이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와, 한번 시크릿 나온지 볼게요.
한번 뜯어볼게요. 뜯어봐.
자, 조심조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짜자자.
짜잔! 여섯 개의 박스 하나.
자자자, 하나, 하나씩. 자, 하나, 둘,
시크릿은 여기에 시크릿 여기 써있죠. 시크릿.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우와. 자, 개봉.
쇼쇼쇼쇼.
두두두두두두두두.
뭐가 나올까요?
자,
여기 뭐가 있는데요? 오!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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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박스!
아, 아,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자, 이런 게 들어있고요.
뭐죠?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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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뭐가 나올까요?
어? 얘 그린, 그린이에요, 그린.
아니야, 아니야, 아직 저 열어봐요, 열어봐요.
맞을 것 같은데요? 예, 좀 보이지 않아요, 여기?
짜자자자자,
짜잔, 짜자잔, 짠,
짜자자자자. 오, 오, 우와, 우와, 평온이가 나왔습니다.
얘가, 오! 짠! 카드! 카드도 같이 이렇게 있습니다.
와, 자, 두 번째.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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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아, 시크릿 아니, 아, 시크릿 나와야 되는데.
일단은 똑같은 건가요? 시크릿.
시크릿일까요? 과연, 시크릿, 시크릿. 빠바바바바.
짜다다다.
뭐죠?
이거
뭐죠? 희망이, 희망이가 나왔어요.
희망이,
희망이가 나왔어요.
희망이,
희망이 카드. 자, 나 시크릿사, 시크릿이 나와야 되는데.
카드, Secret!
시크릿, 제발, 제발, secret.
Secret, secret.
Secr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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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cret.
어, 아닌 것 같네요.
뭘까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뭐가 나올까요?
자, 오!
두두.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짜잔!
와, 보라색, 보라색이 뭐죠? 럭키.
짠! 목도 다 들어갑니다.
자, 저,
아, 시크릿이 나와야 되는데요.
자, 럭키, 보라색.
박스 없는, 박스.
Secret, secret, secret. 제발 시크릿사 나와라.
어, 색깔이.
Secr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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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cret.
시크릿이 아닌 것 같아요.
Secret, secret, secret.
색깔 보면. 색깔이
아, 시크릿 아닌가요? 시크릿이
시크릿은 레인보우예요. 오, 이것도 예쁘네요.
레인보우예요? 우와, 이건 뭐죠?
그래도 이게 이게 럽 우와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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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카드 카드.
이게, 어, 이게 뭐죠? 이게 로열티인데 뭔지 뭔지 모르겠네요. 와, 예쁘다. 그쵸? 예쁘죠? 와, 너무 예뻐요. 자, Secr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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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크릿, 시크릿사, 시크릿사 나와라.
자, 이제 어 여기 아, 아. 나는 누구일까요? 누구일까요?
몰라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사랑이!
사랑이에요?
사랑이 맞아요. 사랑이 귀엽죠?
아, 사랑이네요. 사랑이. 러브의 사랑이. 사랑이가 나왔어요.
이번에도 제가 찍겠습니다.
와, 아, Secret, secret, secret.
짠!
아, 시크릿이 아니네요. 얘가 뭐죠? 예, 행복이.
행복이. 카드 한 개.
행복이 나왔어요.
카드 카드.
자, 아, 아쉽네요. 시크릿은 안 나왔네요. 시크릿 나오기가 정말 어렵대요.
시크릿이 뽑기 엄청 어려워요.
자, 이렇게 한번 세워볼까요, 우리?
이거 다 저 거예요.
네. 이제 스텔라 방에다가 꾸며놓을 거예요.
이거 다 저 거예요.
이렇게.
이거 다 저 거예요.
네.
근데 여기 이빨이 이빨이 레인보우예요.
레인보우예요?
네.
언제 또 봤대요?
그게 따로 나와 있어요.
아, 그래요? 아, 네. 그러면은, 네.
판마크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눌러,
안녕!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